자, 오늘 할 게임은 에이펙스 레전드 해볼게요. 총게임. 되게 오랜만에 해서 좀 막 떨린다. 설레요. 재밌겠다. 이 녀석이, 이 로보트가 이름이 패스트릭인가? <laughs> 이름 뭐였지, 이 녀석? 페트로맥스? 아닌데 뭐였더라? 바꿀게요.
여기 넉다운 쉴드다.
이거 수류탄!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뭐야, 누가 나 쐈는데?
꽤 가야겠군. 매끄럽게 움직이고
여기, 여기!
저쪽으로 가자.
총은 최대한 많이 챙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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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잊어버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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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누가 있어!
저쪽에서 적 활동 소리가 들려. 먹이를 찾나? 싸우는 건가? 공격받고 지금이야. 다가 쉬운 표적이지.
나와!
쉴드를
오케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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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잡았다!
사냥감을 쓰러뜨렸어.
잡았다!
Ultimate
<laughs> 잡았어!
적이 있다.
내가 잡았어!
Shield 충전 중이야.
애들 나갔어, 근데. 에펙이요? 재밌어요. 쫓아갈게, 우리 팀.
좋아, 업그레이드를 골랐어. 잘 기다렸어, 에코.
우리 팀이 안 들어가겠다면은 굳이 갈 필요 없지.
1분 후에 링이 줄어.
여기.
누가 저 사냥감한테 레벨 2 쉴드를 줬어.
기다려봐.
전체 분대 질주 중.
빠세! 빠세!
사냥감을 태그했어. 쓰러뜨려.
이동한다, 순간이동.
맞췄어.
저 아래로 내려갔고. 여기!
다 쉬운 표적이지. Ultimate skill 촉진제가 필요해.
나무 뒤로 숨어. 저격총 한 발 남았어요. 저기 누가 있고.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쟤네 화났는데 왼쪽에 있는 애들.
스마트 과열되는 소리 잘 들으라고.
뒤에.
장전 중.
애들 싸워. 가야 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뭐야! 아, 아파! 뭐지, 이거? 이거 뭐야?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거 뭐예요? 뭐지, 저거?
링이 축소됩니다.
위치 드러남.
일어나 키시양 해야 할 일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쉴드 충전 중.
우리 팀 살려야 되는데 기다려.
기다려, 친구야. 귀여워. 그렇지, 잘 온다. 아이고.
나중에 죽어. 당장 싸워야 돼.
살려주고요. 우리 팀도 쓰러졌네. 안 돼! 안 돼, 죽었다, 쟤.
하나 이렇네. 가장 약한 애들이 항상 먼저 가더라.
있어봐, 이거 어떻게 해.
잠시 쉴드를 고맙다.
됐다.
치료 중이야. 어머해줘.
죽었고, 우리 지금 가야 돼요. 링 안으로 가야 돼. 회수할 수 있을까? 회수하자. 주소.
우리 팀의 배너를 회수했어.
가자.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친구야, 가야 돼. 이동해야 돼. 죽어! 아파, 아파. 같이 가! 이거 타, 이거 타.
여기 탈출 타워가 배치됐어.
이거 타, 이거. 기다려. 한 번 더 치료하고 날아갈게요.
치료 중이야. 어머해줘.
어디 갔어? 아! 아, 사라짐! 사라짐! 달려, 달려.
부상 치료 중.
달려, 달려. 죽어!
치료 중이야.
나 쓰러진다! 쓰러진다! 아이고! <laughs> 안 돼! 얘들아, 날 포기해.
치료 중이다.
열심히 기어가 볼게요.
치료 중이다.
살려주려고?
겁쟁이는 죽기 전에 몇 번이고 죽는다.
좋았다. 근데 내가 주사기가 없는데?
죽음의 맛은 한 번밖에 모르지.
적 쉴드를 부쉈다.
주사기, 이거.
체력 키트가 필요해.
주사기 좀.
혼자 싸운다면 순식간에 죽는 법.
치료 중이야.
아싸.
어머해줘.
오케이, 나이스. 고마워.
감사.
지도를 지침으로 삼아라. 링이 움직인다.
빨리 가야 돼. 빠빠이, 빠빠이.
체력이 떨어졌어. 치료 좀 해야 할 것 같아. 케어 패키지를 챙기자.
엄청 아파. 나 죽어! <laughs> 죽는다!
치료.
죽는다! 죽!
쓰러졌어.
<laughs> 안 돼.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아이고, 저런. 2등이야? 2등 했어요, 여러분. <laughs> 한 번밖에 안 싸웠는데. 하하. 그러니까 저 녀석들 앞에서 살아가지고 1등 했네? 좋겠다. 애들이 되게 방어적이네. 나 같으면은 옛날 같으면 넘어뜨렸을 때 바로 달려왔거든요.
링이 가까이 30초 후에 닫혀 친구들.
저쪽에 적을 발견했다.
안 오네요.
아주 좋아.
4분대밖에 없어서 그런가?
저쪽에 적이 보인다.
보여? 난 안 보여. 맞춰볼게. 퓨!
트래커 설치 중. 잠깐 기다려. 적의 위치를 맵에 표시했어. 나만 믿고 따라와.
오케이, 저쪽에 있네.
항상 표적을 찾아내잖아.
여기 보이세요? 까만 애들. 여기, 여기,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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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쪽에 난동꾼이 있다.
네, 함부로 쏘면은 우리 위치 들키니까 그냥 갈게요. 그쪽에도 있어? 어쨌든 링 안으로 가야 돼. 여기 시체 봐. <laughs> 시체 많어.
여기 좋다, 위치.
여기 적이다. 스마트 bullet 발사.
여기! 슉!
트래커 다트를 보낸다. 명중이야.
램파트 나이스. 명중했어.
스마트 bullet 적을
명중했대. 난 안 보이는데. 어?
소리가 없다.
잘 안 보이는데?
이가
줘봐.
힘내. 적 분대가 트래커 다트 <laughs> 적을 추적하는 중.
함께 경로하자 동료들이여.
우리 친구들 들어가니까 따라갈게요. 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저기. 보이세요? 이쪽.
총이 맞고 있다. 예의가
사격.
사람이야, 미라지야, 뭐야, 저거.
스마트 bullet 전개.
1분.
다트 한 번 더 던질까? 근데 우리 3분대라서 저쪽에서도 올 거야. 뒤에. 여기 봐야 돼. 여기. 조금 위험한데. 여기 있다.
트래커 배치.
여기 있어.
적을 추적하고 있다.
아크스타를 투척한다.
얘들아! 여기, 여기!
탄을 투척한다.
목표물 소리가 들린다. 이쪽이야.
파편 수류탄 투척.
여기 있어! 얘들아, 저쪽에도 있어.
맞고 있다.
아, 위험해! 치료해.
잠깐만.
들어올 수 있거든요? 침착하게.
수류탄이야.
두려워하지 말라고 동. 힘들어 죽겠군. 잠시 치료 좀 할게.
어딨어? 이 녀석 받아라. 아!
수류탄 투척.
안 맞은 것 같은데, 됐나?
실드 충전 중.
엄폐물 좋아요.
엄호해줘.
자, 이쪽에 있으니까 발사.
트래커 설치했어.
그리고 저쪽에도 있었는데 이쪽에도 있고.
힘들어 죽겠군. 잠시 치료 좀 할게.
링이 우리 편이야.
<laughs> 적을 추적하는 중.
온다.
여기 적다. 재장전.
조심해.
실드 충전하고 있어.
쉴드 충전하고요. 뭐야 저거 아픈데? 뒤에! 뒤에! <laughs> 씨! 안 돼! 우리 팀 저기 있다. 우리 팀 오지 마. 그냥 숨어.
당신을 이기니까 재미있네요.
보자. 우리 팀 숨어있거든요, 혼자. 나이스야. 잘했어.
최종 라운드 링 시작.
공격하지 마. 얘들아, 숨어있어. 이거 어떻게 없애? 이건가?
불적.
맞아. 쏘지 말지. 저쪽 두 군데인데. 아니다. 분대 하나 남았네, 저기. 어디가? 왜 나가? <laughs> 왜 나가? 바보야. <laughs> 바보야. <laughs> 난 죽택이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쉽네요. 아, 1등 할 수 있었는데, 까비. 총총총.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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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 2020 안 돼. 싸운다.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딘데? 찍어줘. 오케이, 저쪽. 총알 먹고요. 아, 뒤에.
공격받고 있어.
안 돼! <laughs> 안 돼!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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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데리러 오지 마. 여기서 표적이 치료 중이야.
예전에 나 같으면 기꺼이 놔뒀겠지.
얘들아, 살아라. 문 막아놔.
또 쓰러지면 근데 나도 몰라.
오지마.
퍼스트 블러드를 따냈다.
오지마.
영광을 노리는 건 죄가 아니지. 링
이렇게 막으면 못 열거든요.
나 쓰러졌어.
1층에 있다.
일어나 키시양 해야 할 일이.
이 살리는 소리 듣고 올 텐데.
아니다. 내가 한 말은 이지.
무서워. 있어봐.
이제 이보 하베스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힘들어 죽겠군. 잠시 치료 좀 할게. 아군이 한 명 탈락했다.
회복하고, 체력.
치료 중이야. 엄호해줘.
구사일생이다. 이쪽을 잘 봐.
꽤 맞군이야.
싸워요. 우리 팀 한 명 죽었네. 아, 나 총이 꾸려.
동료들, 링이 근처에 있다. 안전구역까지 10초. 아군의 배너를 회수했다.
어디 갔지? 배너 죽었어? 주웠어? 빠지자. 우리 없잖아, 팀.
적 세 명이 맞군이다. 뻔뻔한 놈들.
죽었어? 죽였어?
마지막 팀원을 처치했다.
오케이, 나이스.
다음 레벨로 올라섰어. 에코, 어떤 업그레이드를 선택할까? 이 업그레이드면 남들 죽이는 게 더 쉬워지겠어.
스핏파이어. 바꾸자. 다 먹어. 아싸!
치료 중이야. 엄호해줘.
Beacon으로 가서 살리자, 우리 팀.
중이다.
문 막을 수 있어요.
네 차례야.
쟤 혼자 내렸나봐. 다른 팀이 없었던 것 같은데?
에코 쪽으로 갈게. 더 좋은 각이 필요해.
우리 팀이 팀원을 살리잖아요. 그럼 이거 보고 올 수 있어.
리더가 나왔어.
다른 팀이.
이전 녀석은 죽었나? 아니면 농땡이 치고 있나? 챔피언이 탈락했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
모자란 것 중에 챔피언인가?
피닉스 키트 하나 먹고 싶은데? 나 가방이 없는 것 같은데?
치료 중이다.
나 조심해야 됩니다. 사주 경계. 일단 안 보이거든요?
날 공격하고 있어.
누가? 어디? 여기 있다.
제거했어. 사냥감의 실드를 깼어. 사냥감을 사격할게.
총에 맞고 있다.
오케이. 쓰러졌고, 한 명.
없군.
열심히 숨어봐.
우리도 쓰러졌어.
이미 찍혔으니까.
온다.
힘들어 죽겠군.
아, 나 총알이 없어.
치료 좀 할게.
장전 중.
총에 맞고 있다. 뻔뻔한 놈들.
빠져!
적 실드를 부쉈다. 실드 충전 중이다.
날 쏘고 있어.
폭탄!
가편 수류탄!
장전 중.
빠져요.
맞고 있다.
우리 팀 살려줘야 되는데.
실드 충전 중.
일로 왔거든요? 보였어.
사냥감의 실드를 깼어. 장전 중.
안 보여.
사냥감을 사격할게. 장전 중.
이쪽으로 가라.
뭐지? 이동했는데? 내가 봤는데? 아! 언제 왔어? 안 돼! <laughs> 안 돼! 아, 죽었네. 아, 잘 싸웠다. 만족! 나만 남으면 죽어. 내가 사플이 안 돼서 언제 돌아왔지, 근데? 뭔가 이동하는 것 같긴 했는데. <laughs> 신기하네.